성 베르나르도 아바스 학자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밀양 가르멜수도원 상주사제 이강수 미카엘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이다. 내가 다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몹시 놀라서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사람에게는 그것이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때 베드로가 그 말씀을 받아 예수님께 물었다. 보시다시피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스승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무엇을 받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러운 자기 옥좌에 앉게 되는 새 세상이 오면 나를 따른 너희도 열두 옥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내 이름 때문에 집이나 형제나 자매, 아버지나 어머니, 자녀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모두 백배로 받을 것이고 영원한 생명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첫째가 꼴찌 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돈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절대적 수단이라 덜 좋아하는 사람은 있을지언정 싫어하거나 필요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이 낫겠고 이왕에 있는 것이라면 조금이라도 더 많이 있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많이 가지면 많이 가질수록 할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지고 더 다양해지기 때문에 누구나가 필요한 만큼의 돈을 갖고 싶어 하고 이왕이면 필요 이상으로 갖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을 부자라고 하는데 주님께서는 부자들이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어렵다고 하는 것은 어쨌거나 들어갈 수는 있다는 말이니 돈을 많이 가진 것이 잘못이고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결정적 걸림돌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부자들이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왜 어려울까요? 같은 부자라도 어떤 부자는 자신이 가진 것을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고 베풀며 살아가는데, 어떤 부자는 자신이 가진 것을 자기만을 위해 사용하고 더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 계속해서 욕심을 부리며 살아간다면 어떤 부자가 하늘나라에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일까요? 얼마나 가졌느냐, 얼마나 부자냐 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는 아닌 듯 싶습니다. 많이 가졌어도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모으기 위해서 더 많은 욕심을 부리는 사람은 여전히 가난한 사람이고, 적게 가졌어도 가진 것에 만족하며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이미 부자입니다. 결국 하늘나라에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는 우리가 가진 것, 그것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가진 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린 것입니다. 억만금을 가졌어도 남을 위해 단 한 푼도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은 분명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어려울 것이고, 하루 먹고 살기도 어렵지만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눈에 두고 가진 것을 기꺼이 나눌 수 있는 사람은 분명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쉬울 것입니다. 선택은 하느님께서 하실 것이니 우리가 할 일은 하느님께서 선택하고 싶은 사람이 되는 것, 하늘나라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는 것, 하늘나라를 더욱 빛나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 바로 그것뿐일 것입니다. 누구나 갈 수 있지만 아무나 갈 수 없는 곳, 그곳에 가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기 위한 그런 신앙생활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밀양 가르멜수도원 상주사제 이강수 미카엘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이강수 미카엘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열한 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